오늘 뇌신경센터에서 치매 테스트로 하는 기억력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1단계부터 4단계까지 기억력 테스트를 하신 후 마지막에 결과를 확인해 주세요. 시작합니다. 아래 네 가지 그림을 순서대로 잘 기억해 주세요. 5초 후에 문제가 나갑니다. 축구공은 몇 번에 있나요? 정답은 2번입니다. 아래 네 가지 그림을 순서대로 잘 기억해 주세요. 5초 후에 문제가 나갑니다. 자동차는 몇 번에 있나요? 정답은 3번입니다. 아래 네 가지 그림을 순서대로 잘 기억해 주세요. 5초 후에 문제가 나갑니다. 나침반은 몇 번에 있나요? 정답은 2번입니다. 아래 6가지 그림을 잘 기억해 주세요. 10초 후에 문제가 나갑니다. 나비는 몇 번에 있었나요? 정답은 1번입니다. 아래 6가지 그림을 잘 기억해 주세요. 수박은 몇 번에 있나요? 정답은 2번입니다. 아래 6가지 그림을 잘 기억해 주세요. 바나나는 몇 번에 있었나요? 정답은 4번입니다. 아래 8가지 그림을 잘 기억해 주세요.
보라색은 몇 번에 있나요? 정답은 3번입니다. 아래 8가지 그림을 잘 기억해 주세요. 코끼리는 몇 번에 있나요? 정답은 5번입니다. 아래 8가지 그림을 잘 기억해 주세요. 귀걸이를 한 이 여성은 몇 번에 있나요? 정답은 6번입니다. 1단계 첫 번째 문제에서 2번에 있던 것은 무엇이었나요? 정답은 축구공입니다. 1단계 두 번째 문제에서 3번에 있던 것은 무엇이었나요? 정답은 자동차입니다. 1단계 세 번째 문제에서 2번에 있던 것은 무엇이었나요? 정답은 나침반입니다. 모든 테스트가 끝났습니다. 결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오늘 12문제 중에 6문제 이상 맞히셨다면 여러분의 뇌 건강이 평균 또는 그 이상이며 뇌가 활발한 상태라 당분간 치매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5문제 이하로 맞히셨다면 현재 뇌 건강이 평균에 미치지 못합니다. 뇌가 활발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1일 1퀴즈를 통해 뇌 운동을 꾸준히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퀴즈코리아와 함께 재밌게 두뇌 운동도 하시고 우리 모두 120세까지 건강하자고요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